서학개미 부자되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종목, 바로 현대바이오입니다. 정말 많은 장기 주주분들 속을 썩였던 그야말로 아픈 손가락 같은 주식이죠. 한때 4만 원을 훌쩍 넘었던 주가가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지금 5천 원대까지. 와, 이게 무려 마이너스 80%가 넘는 하락입니다. 정말 처참하죠.
그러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 정말 끝났구나. 이런 절망감에 빠져있을 바로 그 타이밍에 정말 기묘하고도 신기한 소식이 하나 들려옵니다. 갑자기 누가 나타났냐고요? 바로 미국 국방부입니다. 네, 그 미 국방부요. 그래서 오늘 이 말도 안 되는 상황, 즉 최악의 주가 흐름 속에서 터진 이 역대급 호재가 진짜 반전의 시작일지 아니면 또 다른 희망 고문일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기막힌 반전의 가능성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알아야 할 게 있겠죠. 도대체 주가가 왜 이렇게까지 박살이 났는가? 그 이유부터 한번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사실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했습니다. 이 타임라인 한번 보세요. 이게 다 설명해 줍니다. 지난 2년 넘게 정말 지겹도록 들었던 말이 있죠. 곧 FDA 승인 난다. 긴급 사용 승인 거의 다 왔다. 계속 이런 기대감만 심어준 겁니다. 이게 바로 그 악명 높은 희망 고문이죠. 그러다가 결정타가 터집니다. 국내 식약처 승인마저 실패하면서 진짜 몇 년을 믿고 버텨온 투자자들의 멘탈이 그냥 와르르 무너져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인내심이 완전히 바닥이 나버린 거예요. 이 한 문장이 당시 시장의 분위기를 딱 보여줍니다. 그래, 니네 기술 좋은 거 알겠어. 알겠는데, 그래서 돈은 대체 언제 버냐고. 바로 이 최후 통첩을 날린 거죠.
그리고 이건 그냥 투덜거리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실제 데이터가 그 공포를 뒷받침했거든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PER은 뭐 아예 측정도 안 되고요. 주당 순이익 EPS가 마이너스 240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계속 까먹고만 있다는 거죠. 매출은 없는데 연구 개발비는 계속 쏟아 부어야 하니 시장에서는 이 회사 망하는 거 아니야? 하는 공포가 확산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요. 정말 모두가 이젠 끝이다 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현대바이오가 조용히 아주 은밀하게 회사의 판을 완전히 뒤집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현재 이 주가를 이해하는 가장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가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회사의 정체성 자체를 바꾼 겁니다. 예전에는 코로나 치료제 하나만 보고 달리는 회사였다면 이제는 범용 항바이러스 플랫폼으로 변신한 거죠. 이게 그냥 목표만 살짝 바꾼 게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예전엔 코로나라는 물고기 한 마리만 잡으려고 낚싯대 하나 던졌다면 이젠 온갖 종류의 바이러스라는 물고기를 다 잡을 수 있는 거대한 그물을 던지겠다는 겁니다.
훨씬 더 스케일이 커진 거죠. 이건 전략의 완전한 진화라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그물의 핵심이 바로 이 MCDC라는 겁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미 국방부 산하의 바이오 방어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곳인데 여기에 정회원으로 가입했다는 건, 와, 이건 그냥 협력사 정도가 아니라 미국의 국가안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말 그대로 황금 티켓을 손에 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지금 현대바이오가 뭘 하고 있느냐? 제프티라는 약 딱 하나로 전 세계를 무대로 삼고 있습니다. 보세요. 베트남에서는 뎅기열 잡으러 가고 미국에서는 독감 같은 호흡기 바이러스, 아프리카에서는 원숭이 두창까지 하나의 약으로 3개 대륙에서 각기 다른 바이러스를 동시에 공략하는 겁니다. 이런 그림은 진짜 전례가 없던 거죠. 스케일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상황이 좀 정리가 되시나요? 한쪽에서는 끝없는 주가 추락이라는 절망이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미 국방부와 손잡은 어마어마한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 둘이 지금 정면으로 꽝 하고 부딪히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 투자자들은 이 폭풍 속에서 대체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2026년 생존 가이드 전문가의 시나리오를 한번 들어보시죠.
전문가의 조언은 아주 심플합니다. 딱 하나만 보라는 거예요. 다른 자잘한 뉴스들 다 필요 없고 그냥 딱 하나. 미 국방부 돈이 통장에 진짜로 꽂히느냐 안 꽂히느냐 이것만 보라는 겁니다. 왜냐? MCDC 프로젝트 따내서 돈이 들어오는 그 순간 지금까지의 모든 문제, 즉 돈 문제, 기술력 논란, 이 모든 게 한 방에 해결되거든요. 이게 유일하고도 결정적인 트리거라는 거죠.
그래서 투자 전략도 아주 명확하게 두 갈래로 나뉩니다. 첫째, 나는 안정적인 게 좋다 하시는 보수적인 분들은 MCDC 계약 공시가 뜨거나 베트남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오는 걸 눈으로 딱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는 거고요. 둘째, 나는 리스크를 감수하겠다 하시는 공격적인 분들은 지금이 바닥이다라고 보고 소액으로 마치 복권 한 장 산다는 느낌으로 한번 베팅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 복권 전략이 왜 먹히냐면 바로 이 압도적인 손익비 때문입니다. 한번 보세요. 정말 비대칭적이죠? 만약에 정말 최악의 경우 회사가 망한다? 그럼 손실은 지금 주가 딱 마이너스 100%에서 끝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미 국방부 계약이라는 잭팟이 빵 하고 터지면 기대 수익은 플러스 500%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 거죠. 잃을 건 제한적인데 얻을 건 훨씬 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복잡한 이야기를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대바이오의 현재는 어떤 상태일까요?
한 전문가의 이 표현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재료는 살아있는데 통장 잔고를 증명해야 하는 기업. 무슨 말이냐면 미 국방부도 인정하는 기술력, 이 스토리는 진짜라는 거예요.
이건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 멋진 스토리를 현실로 만들 돈, 즉 통장 잔고를 시장에 딱 보여줘야만 하는 그런 절체절명의 순간에 와 있다는 겁니다.
결국 2026년 현대바이오의 운명은 둘 중 하나겠죠. 지긋지긋한 희망 고문이 또다시 반복되거나 아니면 주가가 10배 뛰는 텐배거 신화의 첫 페이지를 쓰거나 지금 바로 그 거대한 갈림길 위에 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운명을 결정할 열쇠는 오직 미 국방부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현대바이오 관련해서 결정적인 소식이 나오는 즉시 바로 긴급 분석으로 여러분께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하고 꼭 지켜봐 주세요. 서학개미 부자되기 구독자 여러분, 우리 모두 부자 됩시다.